안녕하세요, 실버썬입니다. 오늘은 학교를 가기 전에 대학교 기숙사 때문에 건강검진을 받아야 해요. 그래서 건강검진을 받고 학교에 갈 겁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고 있어요. 결핵검사하고 또 뭐 받지? 까먹었다. 근데 그거 받아야 되는데 받고 학교 가서 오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학교 왔어요. 사 층이야. 힘들어.
야, 우리 이제 몇 명이야? 여섯 명.
그래도 우리 저번에 세 배야. 많이 맞췄네?
그치?
라푼젤, 라푼젤, 라푼젤.
아, 왜 저래?
나 피 뽑았죠.
어? 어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오랜만에 학교 왔어요.
이거 봐봐.
왜 반말해?
아이고 봐봐.
어, 내 라푼젤!
라푼젤, 라푼젤, 라푼젤. 좀 특색 있는 게를 찾으면은 좀 나. 저번에 덤보는 이게 없었어. 판자가. 그래서 너무 어려웠어. 아, 여기다, 여기다. 에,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오, 못 찾았어, 못 찾았어.
뭐야, 대박.
후후. 다시.
우리 어제 밥 저녁 뭐 먹을게? 맞추면 내가 오백 원 줄게.
맞추면 오백 원? <laughs> 왜 오백 원이야? 더 주면 안 돼?
안 돼.
왜, 왜?
돈이 없어서.
뭐 먹었는지?
응.
힌트.
고기야.
고기라고? 등갈비.
아니, 이제 없어. 탈락이야. <laughs> 정답은 갈비야.
갈비잖아.
등갈비는 아니야.
그래도 갈비지.
알았어, 그럼 백 원 줄게.
야, 삼백 원은 넘게 줘야지.
이백 원.
한 글자 틀렸으니까 사백 원.
아이, 그걸, 아니, 다른 건데.
야, 너 나한테 얼마 줘야 된다 했지?
이천 원.
그럼 이천백 원 주면, 아, 이천사백 원 줘야 돼. 이천사백 원.
원래 천칠백오십 원인데 거기에 더해서 이천 원 줄게.
얘가 지금 저한테 돈을 빌려서 이천 원을 줘야 되는데 제가 방금 등갈비를 맞췄기 때문에 사백 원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아니야.
예!
원래는 천칠백오십 원이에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맞췄으니까 백오십 원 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이천 원 줄게요.
너네 기숙사 안 가?
가. 일 년 기숙사 생활하고 이 학년 때 통학하고 삼 학년 때 자취하려고. 남자 맨날 데려와야
아? 잘생긴 선배를 왜 데리고 와 자취방에. 가서 그러면 또 그렇게 해. 자취하고 잘 쉬해요.
그게 뭐야?
아, 이걸 몰라? 대박. 자기소개하라 그러면 딱 일어나서 안녕하세요.
아.
자취하고 잘
잘 취해요.
아.
쉬해요.
<laughs>
대신 어 대신 여자 있을 때 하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엄청 좋아하네.
어 나중에 알고 보니까 여자들밖에 없어 막.
오케이. 잠시만요. 저 그냥 넣었는데 맞췄어요.
물어본 사람, 궁금한 사람.
그냥 어차피 우리도 여자반이잖아.
왜 이렇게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 에? 에? 얘네들이 나 욕해. <laughs> 나 시무룩해 지금.
김지은 너 잔다며. 잔다.
일 초 만에 잠든 지은 씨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뭐야 이거는. 쓰러져, 왜 쓰러져?
아니야, 부끄러워서 그냥 가리는 거야.
<laughs> 아무튼.
찍지 마세요.
<laughs> 아 진짜 웃겨.
끝났다.
끝났다.
저 에반데 이거는?
엥?
뭐야, 한 줄이야?
야 뭐야?
야 뭐야?
왜 이렇게밖에 안 오는 것이야? 고기야?
아 고기야 고기야. 먹자 여러분.
밥 필요해.
오늘 되게 소소해.
짜라짜란 짠. 근데 왜 이렇게 진짜 적어?
야 역대급이야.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케찹인가? 짠. 근데 오늘 반찬이 너무 적어요. 맞죠 맞죠? 오늘 나 이쁜 거 맞지? 나.
아 소리 켜주세요.
이건 뭐 인어공주야?
No, no, me, me.
<laughs> 진짜 못생겼다.
아니.
어 있어. 뭐가 있어? 아 진짜 웃겨. 패션! 아, 나, 아 짜증나.
You got me like
나는
I'ma do it. 다음 뭐 틀어볼까?
이거 잘해. 이게 포인트.
야 피나는 것 같아.
어? 진짜? 어?
에이 진짜.
진짜? 아, 선아 얼굴부터 정신이야.
안녕하세요.
수지 씨 여기 뭐 하러 오셨죠?
연습하러 왔어요.
<laughs> 이렇게 수줍수줍해.
아, 부끄러워.
아홉 시까지 연습해요 저희.
춤춰요. 저희는 댄스 보니까요.
댄스 보니까요.
하는데요.
<laughs>
부끄러워.
일 등 팔 반과 십이 반이 동점반으로 됐습니다.
프로 유튜버의 자세를 보여주세요.
반 중 틀린 반이 이 등이 되고 칠 반과 십삼 반 중 틀린 반이
아, 나 프로 유튜버 아니야. 너도 저거 풀어봐.
안녕. 아, 머리가 굳었나 봐.
이런 거는 푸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핑계, 핑계.
핑계라니.
못하는 사람의 핑계.
정답은 픽토그램입니다.
지금 어디 가는지 빨리 말해줘.
뭐야, 지금. 밥 먹으러, 밥 먹으러 가지요.
<laughs> 어, 녹화되고 있어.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 나와요?
어, 나와. <laughs> 레오 이제 유튜브 데, 데뷔했다.
어. 찍어주고 싶었어, 맞아. 맨날 이렇게 해주고 싶었거든, 보면.
길 조심하세요.
네.
일곱 시 이십 분에 밥을 먹으러 갑니다. 근데 나 들어가면 삐소리 날 것 같아.
어, 됐다. 날씬해서 탈 수 있어. <laughs> 자, 갑시다.
너무 얼빵. 가자, 가자.
근데 진짜 어두워서 안 보인다.
여기 때는 아, 빛나시나요?
아, 진짜. 아, 똑똑해. 아, 바닷가 온 것 같아. 야, 너 곤지암 같대, 은혜야. <laughs> 따라라라라라라. 애들이 여기 다 모여있네. 안녕.
치즈 소세지야?
음. 맛있겠다. <laughs> 눈앞에서.
노리고 있었구나?
어, 눈앞에서 놓쳤어.
안 먹어?
언니, 저도 이거 한 번만 들어봐도 될까요? 은혜 언니의 브이로그. 바로 편의점 브이로그. 연습 끝나고 열심히 밥을 먹기 위해서
텐션 왜 이래?
은혜 언니 십구 세, 곧 이십 세.
아, 나 뭐 먹지?
은혜 언니는 아이돌. 뭐지?
시원해.
그거다. 그거 뭐야? 코코파?
아, 맞아.
응, 인사해줘. 난, 나한테 인사해줘. 너 내 욕하나 봐. 네. 갑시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우리의 축제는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전날. 우리 웃길 것 같은데 카메라 잡고 있는 거?
야, 이게 뭐야?
인구 밀집구역. 엄마 나 티비 나왔어 해봐.
티비 나와.
빨리로 그런 거 찍어주세요.
어, 좋다.
뿌띠 차리예요.
야, 초점도 안 맞아.
앙 뿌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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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띠.
야, 그만해.
야, 이원 씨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아!
이발!
아홉 시에 연습이 끝났습니다.
연습 끝! 끝!
내가 좋아. 어머, 뭐야 이거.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예, 레오.
에? 우린 다시 뒤로. 열심히 뛰어가는 은혜씨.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